자, 우리는 <clears throat> 뉘른베르크에 도착했습니다. 먼저 지금 도착해서 카이저성이라고 하는 누렌버그 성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검색했을 때는 우리나라 지금 미세먼지가 그 더블유에이치오 미-, 미세먼지 권고 기준 백을 넘었던데 독일은 아주 깨끗합니다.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어요. 구름 한 점. 구름 한 점 없어.
아트나 아파트 씨. 너무 소리 하지 말고. 뒤에 사람 뒤에 사람.
여기가 이제 <clears throat> 숙박비가 굉장히 비쌌는데 오늘 여기 물가가 굉장히 궁금하네요. 여기는 그래도 돌, 돌바닥이 없어서 굉장히 한적, 쾌적하네요. 거, 걸어다니기에. 카이저성은 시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는 네 시까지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됩니다. 플릭스 버스는, 어, 라이, 라이프치히에서 지금 라이프치히에서 아홉 시 이십 분에 탔는데 연착이 돼서 무려 두 시 십 분에 도착했습니다. 개같이 시간 가늠이 없죠? 아마 이 지금 뉘른베르크도 굉장히 작은 소도시이고 우리가 묵은 숙박, 숙소 자체가 굉장히 쾌적하고 한적한 그 도보 이용이 굉장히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네, 어디든 갈 수가 있죠. 네. 어, 신기하네요. 날씨가 무척 좋고 한적하고 사람도 많네요.
여기가 이제 우리가 또 가야 되는 성 로렌초 성당입니다.
야, 마트 나가 빨리 바빠.
어, 요거 체코 거 아닌가? 체코식인데 여기 또 있네요. 아, 지금 이제 아마 뭐 크리스마스 때문인지 이렇게 좀 식, 상점이 하나둘씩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카이저성 가는 길이죠, 지금 다.
뭔 소리야, 마트 간 다음에 아까.
형 찍어, 찍은 거 아니에요? 자, 우리는 지금 고 아시아 마켓에서 분리수거 하고요. 그다음에 곧바로 지금 카이저성으로 급히 가겠습니다. 지금 보니까 이제 디젤 같은 경우에는 일 리터에 얼마죠, 저게? 일 리터에 일 점 이 유로인가? 그런가 보네요. 일 점 이면은 뭐 한 천칠백 원 정도 하는 수준이겠네요.
차도 아닌 거 아니야?
어, 갑자기 왜? 지금 좀 급한 관계로 빨리 가야 됩니다. 사람이 굉장히 많고 마을이 좁, 작고 좋네요. 아늑하니 아담한 분위기가 정취가 있습니다. 독일에도 독일만의 매력이 있어요.
아, 다시 돌길이 시작됐습니다. 여기 특징이 좀 왠지 좀 아랍 느낌이 많이 나죠. 네, 고래도 그렇고. 지금 시장 마켓이 열려 있네요. 할로윈이라 그런지 지금 호박도 보입니다. 아, 이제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트리인가 봐요, 이거는.
끝. 집 아니야, 이제.
어? 아, 이제 카이저성이에요?
집 아니야.
무슨 소리야?
다 봤잖아, 집 아니야.
이게 카이저성이라고 이게?
아, 누, 누가 봐도 누름. 뭐였지, 이름? 누름 뭐?
뉘른버그 성. 벌써 옴? 자, 우리는 지금 카이저성에 도착했다고 합니다.
맞나, 이거? 성 아니야? 딱 봐도 성인데. 응.
이건, 이거 아닌 걸로 아는데. 등산을 좀 해야 된다 들었거든요.
이건 성당 같고요. 그건 약간 캐슬로 알고 있어요. 제가 보, 봅시다. 제가 지도.
와, 더 가네, 또?
아, 아, 이거 내비가 말을 안 듣죠?
한참 더 가네. 어.
도시 분위기가 좋네요.
시끄러워, 분위기.
느낌이 좋아요. 아주.
너무 시끄러워.
지금까지 또 제 생각엔 제 첫 느낌은요, 라이프치히보다 더 좋다는 느낌이 듭니다.
나 그냥 배고프다. 연료가 부족하다.
좀 있으면 채워지는 거고요.
기분이
원래 우리의 작업은 항상 여섯 시에 퇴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
들어갑시다. 칼퇴근?
여섯 시 칼퇴죠. 예.
칼퇴근?
그러니까 지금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시간이 없어요. 지금 이것도 보고 딴 데도 가야 되고 지금.
어?
에?
너 끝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무슨 소리, 하나 보고 끝나려고 무슨 소리야.
아, 씨, 빡센다. 아, 존나 부려먹네.
<laughs> 뭘 부려먹고 나도 같이 가는데.
아, 내리 부려먹네.
자, 이제 카이저 가는 시-, 일, 그 히-, 길은 좀 힘들다고 제가 봤거든요. 열심히 가야 됩니다. 아, 나 뮤지엄인가 보네. 자, 이제 카이저 성에 오르겠습니다. 좀 뭐 힘들다고 하는데 전혀 뭐 힘들어 보이진 않아 보여요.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Imperial Castle 뉘른베르크. 중세 시대에 임-, 뉘른베르크 성은 어, 아주 중요한 castle 중에 하나였는데 오십, 천오십 년하고 천오백칠십일 년도에 사이에 뭐 해가지고 라고 돼 있네. 갑시다.
현재 요약한 뭐다?
에?
존나 오래됐다.
에?
현재 요약한 뭐?
존나 오래됐다.
존나 오래됐다.
어.
그냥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잖아.
그렇지. 핵심을 뚫는. 아니 무슨 집에 보일러 뭐 고장났다고 전화 와가지고 아 귀찮게 하네.
그 별로 너무 어쩌라고.
근데 거기 뭐 비밀번호가 있는데 다 알려줬어 하여튼.
별로 기사를 찍어야 돼. Planung.
아, 성 입구가 어디야? 생각보다 금방 왔는데요? 엄청 멀 줄 알았는데.
빨리 왔다.
아, nice nice.
십 분 들어갔잖아.
아, 근데 너무 덥다.
나 다 덥죠? 덥죠?
진짜 개덥다.
안 덥죠 이제?
뭐야 이거. 오늘 또 더울 줄 알았는데. 독일은 이렇게 공사를 자주 해. 진짜. 잠깐 조망, 그 전망대랑 조망해 봅시다. 이렇게 됐잖아.
아, 또 가보지.
와우. 뉘른베르크의 파노라마. 그렇죠? 참고로 아쉽게도 유네스코 문화유산 아님?
왜 왔어?
에?
왜 왔어?
그래서 <laughs>
가치가 없네.
그래도 뭐 추억이죠? 잠깐 이제 뉘른베르크 castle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. 옛날에 중세시대의 castle은 어땠나? 이게 마을, 같- 마을 같은 느낌 좀 나는데 공사 중이라 조금 불편하네요.
성이 성이지 왜 말이 많아.
우리가 이제 중세시대 영화하면 가장 뜨기게 본 영화 뭡니까? 우리 바로 왕자의 아 그 그 반지의 제왕 아니겠습니까?
반지는 한 번도 안 봤는데 개소리죠.
트롤이죠? 반지의 제왕 어떻게 안 보죠?
트롤인 줄 몰랐어?
저기 아마 망루인가 보네요. 네. 네, 들어가 봅시다. 네.
사람들이 있다 여기.
히타치죠?
타치 개빡치죠? 타치 내 마음을 쌍빡치게 하는 Gut, jetzt ist sowieso zu spät. Ja, guck doch, aber
뭐야? 지금 다 문 닫았어?
음.
뭐 아무것도 못 들어가?
보조 게이드 공사 중.
아씨, 뭐죠? 아, 아 아니네, 여기 있네. 들어가는 곳이 이제 카이저 이제 성 구경하기 위해서 티켓 사러 들어보겠습니다.